심야의 뉴스, 치매, 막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야의 뉴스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꼭 알고 미리 준비하면 좋을 아주 중요한 건강 이야기인 치매에 대해 쉽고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이 치매를 나이가 들면서 잊어버리는 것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치매는 단순한 노화 현상과는 다른 우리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뇌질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치매가 무엇인지, 왜 생기고 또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일. 치매란 무엇인가? 치매는 단순한 깜빡깜빡 잊음과는 다릅니다. 치매가 시작되면 기억력은 물론이고 말하거나 생각하는 힘, 판단하는 능력까지 점점 약해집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을 혼자서 하기 어려워지는 병입니다. 가장 흔한 치매는 알츠하이머병인데 이 병은 뇌 속에 단백질 찌꺼기가 쌓이면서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는 병입니다. 그 밖에도 혈관성 치매가 있는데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이. 초기 치매 증상은 어떤 것일까요? 자주 물건을 잃어버립니다. 같은 말을 반복해서 합니다. 익숙한 길이나 장소를 헷갈립니다. 갑자기 감정 변화가 심해지거나 불안정해집니다. 계산 같은 간단한 일도 어려워집니다. 평소 잘하던 일도 갑자기 하기 힘들어집니다. 이런 증상이 계속된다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닌 치매일 수 있으니 꼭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삼. 치매는 왜 생기는 걸까요? 치매가 생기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둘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혈관 문제로 뇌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 가족 중 치매 환자가 있으면 유전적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 담배를 많이 피우거나 과도한 음주, 운동 부족은 위험을 높입니다. 다섯째, 우울증이나 외로움으로 뇌 활동이 줄면 치매 위험이 커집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치매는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예방하는 생활 습관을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사. 기억력을 지키는 생활습관 오 가지. 첫째, 매일 삼십 분 걷기. 매일 아침이나 낮 시간에 가볍게 삼십 분씩 걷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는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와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햇볕을 받으며 걷는 것은 기분을 좋게 하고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걷는 동안 주변 풍경을 눈으로 담으며 뇌를 자극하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두뇌 자극 활동하기, 신문 읽기, 퍼즐 맞추기, 악기 연주, 손글씨 쓰기 같은 활동은 뇌를 계속 자극합니다. 티비나 스마트폰을 그냥 보는 것보다 직접 생각하고 손을 쓰는 활동이 기억력 유지에 훨씬 좋습니다. 매일 일기를 쓰거나 간단한 계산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뇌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오메가삼가 풍부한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 블루베리, 브로콜리, 토마토 같은 항산화식품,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 시금치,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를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너무 짜거나 단 음식, 가공식품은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당분 과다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뇌 기능 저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너무 짜거나 단 음식, 가공식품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분 과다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뇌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넷째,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기. 혼자 있으면 뇌 자극이 줄어듭니다. 친구, 가족과 자주 만나거나 전화로 대화하고 웃는 시간이 많아야 뇌 건강에 좋습니다. 교회나 마을 모임, 취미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충분한 잠자기. 매일 칠, 팔 시간 충분한 수면은 뇌가 휴식을 취하는 것뿐 아니라 낮 동안 쌓인 정보와 기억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억력이 저하되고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따뜻한 족욕이나 조용한 음악으로 숙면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중 뇌는 노폐물을 정리하고 기억을 정돈합니다. 이 과정이 부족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치매 위험이 올라갑니다. 오. 치매 예방을 위한 돌봄 서비스 안내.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겪는 부담은 매우 큽니다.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기 어렵기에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다양한 치매 돌봄 서비스와 지원 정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째, 치매 상담 및 진단 지원. 거주지 인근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는 무료로 치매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 확인과 진단을 위한 검사를 지원하며 전화 상담과 방문 상담 모두 가능합니다. 전문 간호사, 사회복지사, 정신건강 전문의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둘째, 치매치료 관리비 지원. 치매 환자로 진단을 받은 분들에게는 약제비와 일부 의료비를 국가에서 지원합니다. 건강보험과 연계되어 경제적 부담을 줄여드리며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치료비 지원 신청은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를 통해 진행하며 복잡한 절차를 쉽게 도와드립니다. 셋째, 치매 환자 돌봄 서비스. 치매 가족 쉼터. 가족이 잠시 쉴 수 있도록 일시적으로 환자를 돌봐주는 서비스입니다. 가족 돌봄자의 과로와 스트레스를 줄여드립니다. 주간보호센터. 낮 시간 동안 환자를 돌봐주는 곳으로 사회적 교류와 적절한 활동을 제공합니다. 방문간호 서비스는 전문간호사가 직접 가정에 방문해 환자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약물 복용 관리, 상처 치료, 혈압 및 혈당 측정 등 필요한 의료적 도움을 제공합니다. 방문 요양 서비스는 요양보호사가 환자의 일상생활을 지원하며 목욕이나 식사 보조, 외출 동행 등 생활 전반에 걸친 도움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돌봄 서비스는 긴급 상황에 대비해 상시 돌봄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운영되며 숙련된 전문 인력이 항상 대기하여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넷째, 신청 방법 및 절차. 돌봄 서비스 신청은 거주지 동사무소, 주민센터, 보건소에서 가능합니다. 상담을 통해 필요한 서비스 종류와 지원 범위를 파악하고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대부분 서비스가 무료이거나 소득 수준에 따라 일부 비용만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청 후 담당자가 직접 방문하여 상황을 파악하고 적절한 서비스를 연결해 줍니다. 다섯째, 치매 예방 교육 및 가족 지원 프로그램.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한 교육, 운동, 인지훈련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가족 대상 상담과 돌봄 기술 교육도 함께 진행되어 돌봄에 대한 부담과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지역사회 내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모여 경험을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는 모임도 운영합니다. 육. 치매에 대한 오해와 진실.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닙니다. 사고력, 판단력, 감정조절 등 여러 면에서 변화가 옵니다. 모든 치매 환자가 심각한 장애자는 아닙니다. 초기에는 스스로 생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치매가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단순히 유전 때문이라고 해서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적절한 생활습관 개선과 조기 진단, 치료를 통해 충분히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으니 꾸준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칠. 실제 치매 예방 성공 사례. 칠십 대 김순자 어르신은 기억력 저하와 혼란이 시작됐지만 매일 걷기, 건강한 식사, 두뇌 자극, 사람 만나기, 충분한 잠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몇 달 후 기억력이 좋아지고 마음도 밝아져 가족 모두가 놀라셨다고 합니다. 팔. 마무리 인사. 기억은 우리의 삶을 이루는 소중한 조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작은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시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침 햇살 아래 걷기, 손으로 글씨 쓰며 뇌 자극하기, 건강한 음식 챙겨 먹기, 친구, 가족과 자주 대화하기, 편안한 잠자리 만들기. 우리 모두 건강한 기억과 따뜻한 삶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심야의 뉴스는 오빠, 언니들과 어르신들께 조용히, 따뜻하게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도 따뜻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곁에 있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